우리가 평범하게 살던 일상생활에서 어느 날 갑자기 형사사건에 연루되고 신체의 자유를 억압당하는 구속이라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 누구라도 무척 당황하게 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구속으로 정상적인 일상도 흐트러지고 외부와의 접촉도 거의 단절돼 버립니다. 자유인에게 구속이라는 상황은 여러 면에서 커다란 위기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와 같은 체포와 구속이란 무엇이며 구속 후 진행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유익한 정보가 되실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형사사건에서 범죄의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을 용의자라 하고 수사기관에 입건되어 조사를 받는 사람을 피의자라 합니다. 그리고 검사로부터 기소되어 재판을 받게 된 사람에 대해선 피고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먼저 자유에 대한 속박의 첫 번째라 할 수 있는 체포를 시작으로 구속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포 이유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죄를 범했다는 상당한 이유, 그리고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거나 응하지 않을 우려가 있을 때, 일정한 주거가 없을 때입니다. 종류에도 세 가지가 있는데요. 현행범 체포, 긴급 체포, 체포영장에 의한 체포가 그것입니다. 현행범 체포는 범행 현장을 목격하는 등의 경우에 누구나 할 수 있으나 바로 경찰관에게 인계해야 하며, 긴급 체포는 사형, 무기, 장기 삼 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에 해당하는 죄를 범하였다는 상당한 이유가 있고 영장을 청구할 시간적 여유가 없는 긴급한 때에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영장에 의한 체포는 신청에 따른 정식 영장 발부에 의한 체포입니다. 세 가지 모두 사십팔 시간 내에 구속영장 청구를 해야 하고 그 시간 내에 청구를 안 하면 즉시 석방을 해야 합니다. 체포와 구속은 모두 피의자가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을 때 자유를 제한하는 강제처분이며 검사가 법원에 청구를 하고 판사가 이유 상당하다고 인정하게 되면 영장을 발부하고 발부된 영장으로 구속 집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도망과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고 주거도 일정하여 확실하다면 영장 신청은 기각될 수 있고 그럴 때는 구속할 수 없고 바로 석방해야 합니다. 이번엔 통상의 일반적 구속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구속은 피의자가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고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으며 도망 또는 도망의 염려가 있을 때, 그리고 일정한 주거가 없을 때 구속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다액 오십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과료의 범죄에는 일정한 주거가 없을 경우에만, 구속할 수 있습니다. 사법경찰관이 청구하여 구속했을 때는 조사를 마치고 십 일 내에 피의자를 검사에게 인계하지 않으면 석방해야 하고, 검사가 직접 구속하거나 경찰관에게서 인치를 받은 때 역시 십 일 이내에 공소제기를 하지 못하면 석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만 수사를 계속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는 십 일을 초과 안 하는 범위 안에서 일 회에 한해 연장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법원에 구속영장이 청구되면 판사는 피의자를 지체 없이 신문하여야 합니다. 한편 체포나 구속된 피의자, 그리고 변호인, 배우자 등 친족 등은 법원에 구속에 대한 적부심사를 청구할 수 있는데요. 구속한 사법경찰관 등은 피의자가 지정한 사람에게 적부심사를 청구할 수 있음을 알려주도록 되어 있으니 신체 구속을 당한 피의자로선 구속 상황을 빨리 가족에게 알리는 등 구속에 대해 신속히 대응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속 기소되어 법원에서 재판 중인 피고인에 대한 구속기간인데요. 심급마다 최대 육 개월씩 총 십팔 개월을 구속 상태로 재판을 할 수 있는데 최초 이 개월 만료 시 이 개월 단위로 갱신하여 연장하고 그 최대 기간 육 개월을 넘기게 되면 즉시 석방해야 합니다. 다만 상고심에서는 심리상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땐 이 개월을 더 추가 연장할 수 있습니다. 법에서는 일신의 중요한 피의자 구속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제도를 두어 인권을 최대한 보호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인신을 구속당한 피의자가 혹시 억울한 구속이 되지 않도록 구속이 적법한가에 대해 구속 전에 피의자 신문을 거치도록 하고 있고요. 만약 구속되었다 하더라도 그 구속이 정당한가에 대해 피의자는 또다시 법원에 구속적부 심판 청구를 할 수 있도록 제도화되어 있습니다. 또 구속적부 심판 단계에서 피의자 등은 보증금을 납부하고 보석해 줄 것을 청구할 수도 있으며 판사는 보석에 상당한 조건을 붙여 허가할 수 있습니다. 한편 구속 기소되어 재판 중인 피고인이 석방될 수 있는 두 가지 제도로 피고인 보석 제도와 구속집행정지 제도가 있는데, 보석이라 함은 도망, 증거인멸 등 석방했을 때의 위험을 담보할 보증금을 납부하고 보석 조건이 합당하다면 석방 후 지켜야 할 조건과 함께 석방되는 것으로서 법원은 직권 또는 청구에 의해 보석을 허가할 수 있습니다. 일정한 경우에는 보석 청구가 있게 되면 필요적으로 반드시 보석을 허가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구속집행정지에 상당한 이유가 있을 때 피고인을 친족 또는 보호단체에 부탁하거나 주거를 일정 장소로 제한하는 조건 아래 구속의 집행을 일시적으로 정지시키는 제도인데요. 대체적으로 법원 실무상 중병에 걸려 구금 생활의 지속이 어렵다거나 수술을 받아야 할 상황, 또 부모님 장례식 등에 참석해야 하는 등의 이유가 있을 때 허가를 하는 편입니다. 보석 보증금으로 예치된 보증금 및 담보는 보석을 취소하게 되면 직권 또는 검사의 청구로 전부 또는 일부를 몰취할 수 있도록 법에 명시하고 있고요. 구속 및 보석의 취소나 구속영장의 효력이 소멸된 때 등엔 몰취한 보증금 및 담보에 대해 청구일로부터 칠 일 이내에 환부, 즉 돌려주도록 하고 있는 것도 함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일상의 아주 중대한 문제인 인신구속에 대해 잠시 알아보았습니다. 자유롭게 일상을 영위하던 중 구속된다는 것은 생활 전반에 미치는 영향으로 볼 때 아주 큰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야 하겠지만 인생살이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 내 신변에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되 유사시엔 현명한 대처 능력 또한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영상이 작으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보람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이야기를 마치고 다음에 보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깨비정이었습니다.